보여드린다. Hi. 자, 오늘은 그동안 계속 빡치는 이야기만 하다가 음, 좀 식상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이제 형님들한테 꿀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어, 형님들은 이제 바이크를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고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나갈 때 어떻게 나가십니까? 어떻게 나가긴? 시동 걸어서 나가지. <laughs> 그게 아니고, 자, 지금 제 바이크가 이쪽 방향으로 보고 있죠. 근데 저 절로 나가야 돼. 지금 형님들이 있는 쪽이 출구 쪽입니다. 자, 그럼 출구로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이제 고수분들이야 그냥 에이씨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하시겠지만, 자, 초보분들 대부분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 이렇게 하실 겁니다. 자, 제가 같이 스탠드 세우고 이샤샤샤샤 허차차 아사사사사 햏 얏 헤 헤 헤 됐다 이러고 나갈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주차를 할 때 어떻게? 헛, 어, 아사사 아이 하이 연연연 아, 결합은 분의 역순인가? 자, 몇 초나 걸리냐 이거. 후. 자, 물론 저도 초보 시절에 리터급 바이크를 다루는데 당연히 요렇게 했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자, 하지만 형님들은 저의 영상을 통해서 이제 시간을 초로, 초 단위로 단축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이제 제가 좀 전에 했던 게 이제 초보자분들이 하시는 거라면은 이제 조금 이제 level up이 된다면은 이제 뭐 바이크를 이런 식으로, 어, 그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겠죠. 아, 이것도 힘들다. 자, 요렇게 해서 방향전환을 하겠죠. 하지만 이것도 멋이 없습니다. 진짜 멋은 무엇인가? 자, 돼지가 되다 보니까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요. 하하하. 자, 지금 이 상태. 자, 주차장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주차장에 이렇게 주차가 돼 있는데 제가 밖으로 나가야 된다. 출구가 형님들이 있는 쪽이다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회전을 하면 됩니다. 회전, 회전, 회오리. 자, 여기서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냥 간단합니다. 스탠드 세워서 가자.
어떻습니까? 초단위. 그럼 주차할 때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바이바이 하고 집에 가면 되는 거예요. 어쨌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요 녀석을 어, side stand turn이라고 하는데요. 사이드 스탠드를 이용을 해서 녀석을 자유자재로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요 녀석 이제 사이드 스탠드를 활용을 해가지고 방향 전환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거를 말하는데요. 자, 이 사이드 스탠드 부러질 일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충분히 하중을 견딥니다. 요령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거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다 보면은 간단합니다. 지금 제 엠티 공구 같은 경우에는 무게 중심이 골고루 부여되어 있어서 사이드 스탠드의 하중을 옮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무중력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돌리기만 하면 돼요. 띠리리리리 르르르르. 더 빠르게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이렇게 무게 중심만 딱 찾았다면은 한 손으로 돌리는 것도 됩니다. 잘 보세요. 무게 중심만 잘 찾으면 돼요. 무게 중심만. 자, 이렇게 무게 중심 찾았잖아요. 그냥 힘 한번 쓱 줘가지고 나도 간단하지? 개쉽지? 그래도 힘이 들긴 든다. 이런 식으로 무게 중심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바이크의 경우 아주 돌리기 쉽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엠티 공구 같은 네이키드 바이크류는 어, 엠티 공삼도 포함이 돼요. 이런 네이키드 바이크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방향전환이 쉽습니다. 어, 그럼 이제 무게중심이 앞쪽에 많이 쏠려 있는 알차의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요 녀석 스즈키 지에스엑스 알 천입니다. 레플리카 최상위 머신, 리터급 모터사이클. 아, 요 녀석이 무게중심은 대부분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왜냐? 뒤에 무게중심이 있으면은 바이크가 앞으로 뜨겠죠. 어, 일부러 윌리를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성능 레플리카의 무게중심은 앞쪽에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보면은 녀석을 쓰러뜨리면은 앞바퀴 보일란가 모르겠네. 앞바퀴에 어, 굉장히 많은 무게중심이 쏠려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그냥 뒤에다가 힘 무게를 실어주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바이크가 뜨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다시 돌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슝. 지금 제가 뒤에 오른손에 어, 무게를 싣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크가 이렇게 뜨지.
아시겠습니까? 사이드 스탠드는 이런 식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도 힘이 드는구만. 이제 뭐 이 상태에서 돌리는 거는 똑같습니다. 대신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제가 무게, 무게를 뒤로 잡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쪽 발, 오른쪽 발은 녀석을 지탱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고 오른쪽 제, 지금 오른쪽 다리가 녀석을 지탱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왼쪽 발만 이런 식으로 살살 이동해 주면 되겠습니다. 어, 덥다. 물론 이제 뭐 초초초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녀석의 시동을 켜고 방전 났다. <laughs> 쏘리. 녀석의 시동을 켜고 뒷바퀴를 미끄러뜨려서 빵! 이렇게 엑셀 턴을 할 수가 있는데, 엑셀 턴을 알려드리자면은 어차피 이 영상이 굉장히 길어질 것이고 하니까 오늘은 간단한, 근데 간단하지만 숙련이 굉장히 많이 요구되는 그런 꿀팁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R차까지 무게 중심이 앞쪽에 쏠려 있는 녀석은 뒤로 무게를 이렇게 쫙 줘서 수평을 맞춘 다음에 돌리는 거, 어떻게 보면 간단하지만 형님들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녀석도 끝이 났다. R차 무게중심이 앞에 있는 것도 끝이 났는데, 이제 빅스쿠타류, 빅스 타시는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도 안 되게 큰 녀석, 이 녀석은 어떻게 해야 되냐? 와우, 얘 그냥 뒤로 끌고 가는 것만 해도 버겁습니다. 와, 따야. 예. 이 녀석도 할 수 있기는 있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뒤에 있죠. 뒤에. 뒤에 있으면은 앞에 무게 중심을 주면 되는데, 내가 여기 잡고 있고 내 여기 위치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중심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요 녀석을 아, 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녀석의 꿀팁, 빅스쿠터류 방향 전환하는 방법 꿀팁, 껐떡껐떡 스킬을 쓰면 됩니다. 자, 일단 녀석의 메인 스탠드를 세웁니다. 이렇게 메인 스탠드를 세우고, 자, 뒤에 위치를 해요. 자, 녀석을 껐떡껐떡을 시전합니다. 까딱까딱. 좀 전에 껐떡껐떡 스킬 보셨죠? 사실 뭐 껐떡껐떡도 필요는 없습니다. 녀석을 그냥 뒤로 제껴주고 힘을 줬다 풀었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개꿀팁? 꿀팁! 아, 개 힘들다. 아, 땀나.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해야 될, 생각해야 될 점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 위치한 바닥은 우레탄 바닥, 어, 상도만 발라놓은 그런 약간 미끄덩한 바닥입니다. 제가 좀 전에 끄떡끄떡 스킬을 사용했을 때 녀석이 어, 쉽게 움직였어요. 요 녀석을 아스팔트에서 하면은 지금보다 힘이 조금 더 들어갑니다. 대신에 미끄덩할 위험은 없어요. 오히려 더 안정성 있게 끄떡끄떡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녀석도 마무리가 되었고, 사실 근데 요런 초고배기량 타시는 분들 음, 대부분은 알고 있는 스킬이라 가지고 진짜 초심자를 위한다면은 요런 초고배기량도 고배기량이지만 요런 백이십오 씨씨들, 백이십오 씨씨 요 녀석들도 자, 알려드려야지. 자, 녀석은 그리폰입니다. 그리폰 백이십오고요. 사이드 스탠드도 있고 메인 스탠드도 있어요. 자, 근데 요 녀석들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볍습니다. 자, 제가 좀 전에 여기 미끄덩한 바닥을 말씀을 드렸는데 대부분의 아파트에 이런 우레탄이 발라져 있을 겁니다. 녹색 아니면은 회색깔 계열로. 그럼 이 우레탄 바닥을 잘 활용해야 되고, 사이드 스탠드를 통해서 어, 할 경우에는 바닥이 좀 많이 끓길 수도 있어요. 바닥에 상처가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파트 바닥도 상처가 안 나고 방향 전환도 용이하게 하려면은 어떤 방법을 쓰느냐? 녀석의 스탠드를 세웁니다. 아, 일단 녀석의 무게중심이 어딘지 보여드릴게요. 녀석도 무게중심이 앞에 쏠려 있습니다. 앞에, 앞쪽에 쏠려 있어요. 하, 그럼 이 앞쪽에 무게중심이 쏠려 있으면 뒤를 활용하기가 용이하다는 겁니다. 스탠드를 세우고 미끄덩한 바닥을 백 번 활용하면 됩니다. 자, 녀석을 살짝 기우뚱하게 한 다음 축을 잡고 돌리면 돼요. 다시 한번 녀석의 무게중심이 앞에 있는 걸 활용해서 뒤를 잡고, 자, 한 사십오 도까지 애매하고 한 삼십 도 정도만 기울입니다. 이 상태에서 뒷발을 회전, 회전을 하면서 쭉 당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아파트 바닥이 상할 필요도 없고 하, 힘도 적게 들일 수 있습니다. 자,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자, 바이크의 고난의 계절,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음, 겨울이 다가오면은 바이크를 접으시는, 잠깐 접으시는 분들도 있고, 겨울이 뭔 대수냐, 어? 나의 젊음은 그딴 겨울한테 식지가 않는다 하시면서 바이크를 열심히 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다음 편은, 다음 편은 아니고 한 다다음 편에서 다다 다음 편 정도는 겨울철에 바이크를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오늘 바이크 방향전환 용이하게 하는 법, 주차장에서 멋있게, 멋있게는 맞나? 주차장에서 간편하게 바이크를 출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상 무역이었습니다.